오늘도 한올이야기 채널을 찾아주셔서 반갑습니다.
살아보면 항상 아쉬움만 남는 개인사이고 한 나라의 역사도 그런 것 같습니다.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입니다. 안철수 의원을 수년간 지켜오면서 아쉬움이 많았습니다. 저 사람이 정치계에서 견뎌낼 수 있을까 하는 걱정스러운 마음과 기대에 찬 마음 말입니다. 그가 그때 양보를 하지 않았더라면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까지는 되지 않고 역사는 바뀌었을 거라는 마음으로 오늘은 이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시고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 참여해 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안철수는 다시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로 나섰습니다. 그는 여전히 정치권에서 독특한 존재감을 뽐내고 있지만 그의 정치 여정에는 늘 한 가지 장면이 따라다닙니다. 바로 이천십일 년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 박원순 후보에게 후보 자리를 양보한 결정입니다. 그 한 번의 선택은 단순한 선거 전략 이상의 의미를 지녔습니다. 개인의 정치 인생을 바꿔놓았을 뿐 아니라 한국 정치의 지형 자체를 바꾸는 역사적 분기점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국민과 정치권 모두가 묻고 있습니다. 만약 그가 그때 서울시장에 출마해 당선됐다면, 그리고 그 자리를 지켰다면 오늘날 한국 정치와 그의 인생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이 영상에서는 안철수의 정치적 삶과 그가 걸어온 길, 그리고 서울시장 양보가 한국 정치에 끼친 영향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지금의 안철수는 경험 많은 중도 정치인으로 확고한 입지를 다져가고 있습니다. 네 번의 국회의원 당선을 통해 정치권에서 자신만의 기반을 구축했고 이천이십오 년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로 다시 한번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죠. 하지만 한때 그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정치권의 혜성처럼 등장하며 새 정치와 신선한 희망의 상징이었어요. 기존 진영 논리와 권력 다툼에 지친 국민들은 그에게 큰 기대를 걸었고 그를 정치 혁신의 아이콘으로 바라봤습니다. 그가 처음 등장했을 때는 단순한 정치인이 아니라 한국 정치의 판도를 바꿀 새로운 바람이었고 중도 신선함의 대명사였죠. 사람들은 그가 가진 전문성과 청렴함에 높은 점수를 주었으며 특히 기존 정치인들과는 달리 합리적이고 실용적인 접근으로 정치가 국민을 위해 존재해야 한다는 신념을 강하게 내세웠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일 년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 박원순 후보에게 후보 자리를 양보하면서 상황은 크게 달라졌습니다. 당시 그의 결정은 많은 사람에게 충격이었고 정치권 전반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그가 출마해 서울시장으로 당선됐다면 행정 경험을 쌓으며 정치적 영향력을 더욱 넓혔을 것이고 이는 대선 후보로서 입지를 굳히고 중도 세력을 대표하는 대안 정치인으로 성장하는 데 큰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반면 양보를 선택한 것은 정치적 갈등을 피하고 국민 통합을 우선시하려는 고매한 의도에서 비롯됐지만 결과적으로는 그의 정치적 입지를 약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지금 그가 다시 당대표 후보로 나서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때 그 선택이 오늘의 안철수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되묻게 됩니다. 과연 그가 서울시장 후보 자리를 지켰다면 오늘의 한국 정치 지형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그리고 그가 지금 다시 도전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질문들은 단순히 한 정치인의 과거와 현재를 넘어 우리 정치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성찰하게 만듭니다. 다음 장에서는 그의 초기 삶과 정치 입문 과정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며 그가 어떤 배경과 신념으로 정치에 뛰어들었는지 이야기하겠습니다. 안철수는 단순한 정치인이 아닙니다. 그는 의사이자 아이티 기업 창업자, 그리고 대학 교수라는 독특한 이력을 가진 인물입니다. 의사로서 환자의 생명을 책임지며 쌓은 신뢰와 벤처기업가로서 새로운 기술과 혁신을 이끌었던 경험, 그리고 교육자로서 젊은 세대와 소통했던 배경은 그를 기존 정치권과 확연히 구별되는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그는 원래 정치인이 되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 아니었죠. 하지만 대한민국 정치에 만연한 부패와 진영 갈등, 그리고 구태 정치에 대한 실망은 그를 정치 무대로 이끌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그는 무소속 신인으로 정치에 등장하며 새 정치와 중도라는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당시 국민들은 기존 정치권의 무능과 부패에 지쳐 있었고 그런 그에게 안철수는 새로운 희망이었습니다. 특히 이천십이 년 대통령 선거에서 그는 대권 도전자로 나섰습니다. 하지만 중도에 사퇴하며 문재인 후보를 지지하는 결정을 내렸죠. 이 모습은 단순한 정치적 계산을 넘어 자신이 지향하는 중도 통합이라는 가치를 실천하려는 의도로 읽혔습니다. 그 뒤 이천십삼 년 국회의원으로 당선되며 본격적으로 정치권에 발을 내딛었습니다. 그리고 국민의당을 창당해 다당제의 문을 여는 데 기여했죠. 이는 한국 정치 지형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그의 정치 입문은 단지 개인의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 한국 정치의 새로운 길을 제시하려는 도전이었습니다. 기존 양극단의 정치 문법을 넘어 중도를 추구하는 시도였고 그만큼 많은 기대와 관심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가 마주한 현실은 만만치 않았습니다. 정치권 내부의 견제와 진영 대립, 그리고 국민의 기대 사이에서 그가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지도 곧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안철수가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겼는지, 그가 꿈꾸던 정치의 모습은 무엇인지가 점차 분명해집니다. 그는 단순히 정치권의 한 축으로 머무르지 않고 한국 정치의 뿌리 깊은 분열과 갈등을 넘어 국민 모두를 아우르는 중도 정치를 실현하려 했던 것입니다. 이제 다음 장에서는 이러한 그의 정치 철학과 중도 정치가 한국 정치에서 왜 중요한지, 또 얼마나 어려운 길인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안철수라는 인물을 이해하려면 그의 정치 철학을 들여다보는 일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는 단순히 한 명의 정치인이 아니라 중도 정치라는 이상을 몸소 실천하려는 정치인이었습니다. 그의 행보는 진보와 보수, 양극단으로 나뉜 한국 정치판에서 중도라는 희미한 빛을 지키기 위한 고군분투였죠. 중도 정치란 극단적 진영 논리를 넘어 국민 모두의 목소리를 듣고 합리적이고 실용적인 해결책을 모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안철수는 전문가 출신으로서 과학적 사고와 문제 해결을 정치에 접목하려 했고, 이는 곧 그가 강조한 중도의 핵심 가치였습니다. 그는 특정 진영에 매몰되기보다는 정책의 실효성과 국민 통합에 방점을 찍었죠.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한국 정치에서 중도는 종종 어중간하다는 비판을 받으며 양 진영 사이에서 설 자리를 잃곤 했습니다. 진보와 보수의 대립이 극심한 상황에서 중도 정치인은 오히려 갈팡질팡하거나 눈치 보는 존재로 오해받기 쉽습니다. 안철수가 반복된 양보와 중도 사퇴로 비판받은 것도 이러한 정치 구조 속에서 비롯된 부분이 큽니다. 그럼에도 안철수가 중도 정치를 포기하지 않았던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는 한국 정치가 극단적 진영 대립에서 벗어나야만 진정한 발전과 국민 화합이 가능하다고 믿었습니다. 정치가 국민을 위해 존재해야 하며 국민 누구도 소외되어서는 안 된다는 신념은 그의 모든 정치 행보를 관통하는 주제였습니다. 더 나아가 중도 정치의 가치는 단순한 이념이나 진영 논리를 넘어서 국민의 삶과 현실 문제에 집중하는 실용주의에 있습니다. 이는 복잡한 사회 문제를 풀어가는데 필수적인 태도이며 한국 사회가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반드시 갖춰야 할 정신입니다. 안철수는 이러한 중도 정치의 가치를 실현하고자 했지만 정치권의 냉혹한 현실과 진영 간의 벽은 그에게 수많은 시련과 고난을 안겨주었습니다. 그의 여정은 중도 정치가 얼마나 어려운 길인지, 그리고 그 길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동시에 보여줍니다. 그리고 안철수의 정치 철학과 중도 정치의 의미는 오늘날 한국 정치가 나아갈 방향을 가리키는 나침반과도 같습니다. 극단을 넘어 국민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정치, 협치와 통합을 통한 정치 발전을 위해 중도 정치의 가치는 더욱 빛나야 합니다. 안철수의 도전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그의 정치 철학은 앞으로도 한국 정치에 적지 않은 울림을 남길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공유해주세요.
안철수의 정치 여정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칠 년 대선에 다시 도전했을 때 그는 중도 세력의 희망으로 주목받았지만 결과는 이십일 퍼센트 득표에 머물렀습니다. 그 과정에서 철수의 철수라는 꼬리표가 따라붙으며 정치권과 국민에게 실망을 안겨주었고 그의 신뢰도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안철수는 중도 통합을 목표로 바른미래당을 창당했습니다. 보수와 진보의 경계에서 새로운 정치 지형을 만들려던 그의 노력은 많은 기대를 모았으나 당내 분열과 갈등에 부딪혀 큰 힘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국민의당 재창당 역시 완전한 성공을 거두지 못하며 그의 정치적 입지는 점차 흔들렸죠. 이천이십이 년 대선에서는 또다시 중도 사퇴라는 결정을 내렸고 이로 인해 철수라는 이미지는 더욱 굳어졌습니다. 하지만 이후 국민의힘에 합류하며 보수 진영의 중도 확장 카드로 활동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그의 존재는 여전히 정치권에 적잖은 영향력을 남기고 있었죠. 이 모든 과정은 결국 이천십일 년 서울시장 후보 양보라는 결정에서 시작됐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그 선택이 그의 정치 궤도와 대중 신뢰에 깊은 영향을 끼쳤고 이후 이어진 반복적인 양보와 방향 전환의 씨앗이 됐다는 뜻입니다. 반복된 철수는 그의 꼿꼿한 원칙주의와 동시에 소극적이고 우유부단한 모습으로 비춰지기도 했습니다. 이는 정치인의 운명이 한 번의 선택으로 크게 바뀔 수 있음을 안철수 사례가 극명하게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철수의 도전은 한국 정치에서 중도의 가능성을 상징하며 많은 이들에게 정치 변화와 통합의 희망을 품게 만듭니다. 앞으로 그의 행보가 어떻게 펼쳐질지 그 귀추가 주목되는 이유입니다. 이제 다음 장에서는 안철수의 정치 철학과 그가 지향한 중도 정치가 한국 정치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그리고 그 길이 왜 쉽지 않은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일 년은 안철수 정치 인생에서 그야말로 분기점이 된 해였습니다. 서울시장 보궐선거가 다가오면서 정치권과 국민 모두가 그의 움직임에 촉각을 곤두세웠죠. 당시 안철수는 무소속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기존 정치판과는 확연히 다른 새로운 대안으로 떠오르며 여론조사 일 위를 기록하는 등 폭발적인 인기를 누렸습니다. 그의 등장만으로도 새 정치에 대한 국민들의 기대가 얼마나 컸는지 단적으로 보여준 대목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늘 예상대로만 흘러가지 않습니다. 안철수는 돌연 박원순 후보에게 서울시장 후보 자리를 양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결정은 당시 정치권은 물론 국민들에게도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가 직접 출마해 서울시장 안철수라는 신화를 쓸 가능성이 매우 컸기 때문이죠.
양보 배경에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가 얽혀 있었습니다. 우선 그는 자신이 지향하는 중도 통합의 가치를 위해 정치적 갈등을 최소화하고 보수와 진보를 아우르는 국민 통합의 메시지를 전하려 했습니다. 또 상대 후보와의 단일화를 통해 야권 승리를 도모하고 결국 정치권 전체의 분열을 막으려는 신중한 판단도 컸죠. 하지만 그가 가진 강력한 대중적 지지와 정치적 잠재력을 내려놓는 결정은 당시에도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일부 언론과 정치평론가들은 품격 있는 결단이라 칭송했지만 반대로 정치적 미숙함 혹은 기회를 스스로 걷어찬 어리석은 선택이라는 비판도 적지 않았습니다. 그때까지의 안철수는 새 정치의 상징이었고 중도와 청렴함의 대명사였습니다. 그러나 서울시장 후보 양보는 그의 정치적 궤적에 커다란 영향을 미쳤고 철수라는 이미지가 굳어지는 결정적 순간으로 기록됩니다. 더 나아가 이 선택은 한국 정치 지형 전반에도 깊은 파장을 남겼습니다. 박원순 후보가 서울시장을 장기 집권하며 민주당 내 친문 친노 세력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고 이는 한국 정치의 중심축을 극좌 진보 쪽으로 더욱 기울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반면 보수 진영은 서울에서 영향력을 잃어가며 중도 세력 역시 설 자리를 빠르게 잃었습니다. 이런 정치적 격변은 단순히 한자리의 선거 승패를 넘어 우리 사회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결정짓는 중대한 사건이었던 셈입니다. 한 사람의 결단이 국가 정치사의 흐름을 바꿔놓았고 지금까지도 그 여파가 이어지고 있는 셈이죠. 당시 국민들의 반응도 극명하게 갈렸습니다. 많은 이들이 안철수의 결단에 대해 높은 정치적 품격을 보여줬다며 긍정적인 평가를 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가 가졌던 기회를 스스로 포기한 것이라며 아쉬움과 실망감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젊은 층과 중도 성향 유권자들 사이에서는 그가 서울시장에 출마해 직접 행정 경험을 쌓았으면 한국 정치에 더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었다는 아쉬움이 컸습니다. 안철수 본인 역시 이 선택에 대해 여러 차례 언급하며 복잡한 심정을 내비쳤습니다. 그는 정치적 책임감과 국민 통합이라는 큰 뜻을 품고 내린 결정이었음을 강조하면서도 그 결정이 가져온 한계와 도전에 대해서도 솔직하게 털어놓았죠. 이처럼 이천십일 년 서울시장 후보 양보는 단순한 개인적 선택을 넘어 정치인의 철학과 현실 사이에서 겪는 딜레마와 갈등, 그리고 우리 정치 현실의 한 단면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이 결정이 안철수 정치 인생에 씻을 수 없는 흔적을 남겼고 그가 이후 어떤 길을 걸어가야 할지에 대한 물음표를 던진 것이죠. 결과적으로 이 한 번의 결정이 안철수 개인뿐 아니라 한국 정치 전반에 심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가 서울시장에 당선됐더라면 정치판의 균형추 역할을 할 수 있었고 지금과는 다른 정치 지형이 형성됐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만큼 이 순간은 그의 정치 인생뿐 아니라 한국 정치사의 중요한 분수령이 되었고 이후 그의 행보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이제 만약 그가 서울시장으로서 성공적인 행정을 펼치고 대통령까지 나아갔더라면 어떤 모습일지 상상해 보겠습니다. 이천십일 년 서울시장을 양보하지 않았더라면 안철수는 정치 신인에서 실력 있는 행정가로 거듭나면서 자신의 리더십을 전국적으로 확장해 나갔을 것입니다. 서울시정을 통해 실질적인 성과를 쌓으며 국민들의 신뢰를 한껏 얻었고 이는 이천십칠 년 대선 출마와 이후 대통령 당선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졌을 겁니다. 그가 대통령으로서 펼쳤을 미래는 단순한 정치적 성공을 넘어 대한민국의 경제와 과학기술 발전에 커다란 전환점을 가져왔을 것입니다. 안철수 대통령은 의료인 출신답게 과학적 사고와 혁신을 강조하며 아이티와 인공지능 에이아이 분야에 국가적 역량을 집중시켰을 겁니다. 실제로 그는 서울시장 시절부터 데이터 기반 행정과 디지털 혁신에 깊은 관심을 가졌고 이를 대통령직으로 확장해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정책을 추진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 결과 대한민국은 세계를 선도하는 아이티 강국이 되었고 미국을 능가하는 수준의 첨단 에이아이 기술을 개발하는 국가로 자리매김했을 겁니다. 현재 우리가 접하는 챗지피티 같은 에이아이보다 훨씬 진보된 인공지능 시스템이 국내에서 탄생하며 혁신적 산업 생태계가 만들어졌을 것입니다. 이런 기술 발전은 단순한 과학적 성과에 그치지 않고 일자리 창출과 경제 성장으로도 연결됐을 겁니다. 일자리 걱정 없는 사회, 안정적인 경제 구조가 구축되며 국민 삶의 질은 획기적으로 개선됐을 것입니다. 또한 그는 미래를 내다보는 경제 대통령으로서 균형 잡힌 성장과 사회 통합을 중시했을 겁니다. 혁신과 포용이 조화를 이루는 정책들은 사회 각 계층의 신뢰를 얻었고 극심한 진영 대립 대신 협치와 대화가 자리 잡는 정치 문화를 만들어냈을 것입니다. 이처럼 안철수 대통령은 한국 정치와 경제를 한 단계 도약시키며 진정한 미래를 앞서가는 지도자로서 평가받았을 거라 믿습니다. 나도 이 부분을 늘 생각하며 만약 그때 서울시장 자리를 지켰다면이라는 후회를 종종 하곤 합니다. 그 선택이 지금의 우리나라 모습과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지 상상하면 아쉬움과 함께 한편으로는 새로운 희망도 품게 됩니다. 안철수가 이천십일 년 서울시장 후보 자리를 박원순에게 넘겨준 순간은 단순한 개인의 선택을 넘어서 한국 정치의 지형을 뒤흔드는 커다란 분기점이 됐습니다. 그 한 번의 결정이 만들어낸 파장은 깊고 넓었습니다.
박원순은 서울시를 장기간 장악하며 민주당 내 친문 친노 세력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고 그 결과 한국 정치의 중심축은 한층 더 극좌진보 쪽으로 기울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민주당은 내부 갈등을 정리하고 강력한 코어 세력을 구축했죠. 반면 보수 진영은 서울에서의 기반을 점점 잃어가며 심각한 위기를 맞았습니다. 무엇보다 제삼지대, 즉 중도 세력이 설 자리는 빠르게 좁아졌습니다. 안철수가 양보한 자리를 중심으로 만들어졌던 중도와 새정치에 대한 희망은 박원순 장기 집권과 함께 희미해졌고 결국 양당 정치의 고착화를 더욱 공고히 하는 결과를 낳았죠. 이러한 변화는 단지 서울시장 한자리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정치적 대립은 점점 심화되었고 진영 간 갈등과 대립이 전면으로 터져나왔습니다. 국민들은 어느 한쪽 편에 서지 않으면 정치적으로 소외되는 현실을 경험해야 했습니다. 안철수가 꿈꿨던 중도와 통합의 정치는 멀어져 갔고 그가 대표하던 새 정치의 이상은 점차 희석됐습니다. 그가 서울시장 자리를 지키고 있었다면 지금과는 전혀 다른 정치 환경이 조성됐을 것이라는 아쉬움이 짙어집니다. 서울시장 양보 한 번이 한국 정치의 흐름을 극단으로 치닫게 만들었고 우리 사회는 그 대가를 지금도 치르고 있습니다. 이 선택은 개인의 정치 인생뿐 아니라 국민 전체의 정치적 미래를 뒤흔든 파격적인 분수령이었죠. 정치권은 여전히 양극단으로 나뉘고 중도는 설 자리를 잃은 채 갈등의 소용돌이 속에 있습니다. 이 거대한 흐름을 바꿀 수 있는 또 다른 안철수가 나타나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안철수는 그간 정치권에서 여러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분명 꼿꼿한 원칙주의자입니다. 쉬운 길을 택하지 않고 자신의 소신을 지키려 애썼죠. 전문가 출신답게 논리적이고 실용적인 접근법을 중시하며 여러 번 통합을 시도해 중도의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정치권의 양극단 사이에서 다리를 놓으려 노력한 흔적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 꼿꼿함과 원칙은 동시에 그를 옭아매는 족쇄가 되기도 했습니다. 중요한 순간마다 소극적이고 우유부단한 모습이 나타났고 반복된 양보와 중도 사퇴는 대중에게 철수의 철수라는 이미지를 심어주었습니다. 이는 신뢰의 큰 손실로 이어졌고 그를 정치적 리더로서의 완전한 자리매김에서 멀어지게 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개인적 한계 뒤에는 한국 정치의 구조적 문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 정치판은 너무도 극단적입니다. 극좌와 극우, 보수와 진보 양쪽 모두 자신들의 영역을 철저히 지키려 하고 중도 세력은 설 자리가 점점 줄어들고 있죠. 그런 현실에서 안철수 같은 중도파 정치인이 자리 잡기란 매우 어렵습니다.
그가 단일 후보로 대선에 나섰을 때도 양 진영으로부터 누구 편이냐는 비판에 시달렸습니다. 그가 양쪽 모두에게 속하지 않는 제삼의 길을 가려 할수록 공격 대상이 되었죠. 결국 진영 논리가 지배하는 정치판에서 중도와 통합을 내세우는 사람은 고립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철수가 사선 국회의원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사실은 주목할 만합니다. 이것은 그가 완전히 무너지지 않았음을 의미합니다. 그만큼 일정한 지지와 끈기를 갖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그렇기에 그는 여전히 한국 정치에서 중도의 가능성을 상징하는 인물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한국 정치 전반의 병폐입니다. 대통령 탄핵이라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고도 정치권은 양극단 대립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상생과 협치 대신 날선 대립과 불신이 만연하고 국민 다수는 정치의 무력감과 실망을 느낍니다. 이런 상황에서 안철수의 중도 정치는 고립된 외침처럼 들릴 때가 많습니다. 그가 중도와 실용을 강조하면서도 대권과 당대표 자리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현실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정치 구조의 심각한 병리임을 드러냅니다. 결국 안철수의 장점과 한계는 그를 둘러싼 환경과 불가분의 관계에 있습니다. 그는 원칙과 소신을 지키려 했지만 정치판의 냉혹한 현실과 충돌했고 양극화된 정치 구조는 중도를 자꾸만 밀어냈습니다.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과연 이런 정치 환경 속에서 안철수와 같은 중도 정치인이 어떻게 살아남고 또 어떻게 정치적 영향력을 확대해 나갈 수 있을지입니다. 그리고 그가 지닌 장점이 단점으로 뒤바뀌지 않으려면 정치판 전체의 근본적인 변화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한국 정치가 진정한 선진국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진영 대립을 넘어선 협치와 통합의 문을 활짝 열어야 합니다. 안철수의 정치적 도전과 그가 마주한 한계는 우리 모두에게 큰 교훈이 되고 있습니다. 안철수의 이천십일 년 서울시장 후보 양보는 단순한 개인 선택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것은 한국 정치의 뿌리 깊은 문제와 맞닿아 있으며 개인과 국가 모두에게 깊은 교훈을 남겼습니다. 정치는 한 번의 결정이 거대한 파장을 일으키고 그 파장은 수년간 지속될 수 있음을 보여줬죠. 안철수는 자신의 원칙과 품격을 지키려 했지만 그 선택이 결국 기회의 문을 닫게 만들었고 정치적 영향력의 한계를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그가 서울시장으로서 성공했다면 대한민국이 어떻게 달라졌을까 하는 상상입니다. 과학과 기술, 아이티 강국으로서의 대한민국, 에이아이 분야에서 세계를 선도하는 국가로서의 미래, 그리고 일자리 걱정 없는 경제 강국의 비전은 아직도 우리 모두의 희망이자 과제입니다.
그가 대통령으로서 보여줄 수 있었던 미래를 내다보는 경제 대통령으로서의 리더십과 혁신 정책은 한국 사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시사합니다. 오늘날 한국 정치가 극심한 분열과 대립 속에서 허우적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미래 지향적이고 통합적인 리더십이 절실함을 깨닫게 됩니다. 그가 다시 당대표에 도전하는 지금, 과연 이번에는 과거의 선택을 반복하지 않고 끝까지 가는 결단과 비전을 보여줄 수 있을지, 그리고 한국 정치가 진정으로 협치와 혁치의 길로 나아갈 수 있을지 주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안철수의 정치 여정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과 실패를 넘어 우리 모두가 깊이 성찰해야 할 한국 정치의 현주소를 보여줍니다. 그의 역사는 지금도 진행 중이며 앞으로 어떤 길을 걸을지 우리 모두가 지켜봐야 할 중요한 순간입니다. 오늘은 안철수라는 정치인이 걸어온 길과 그가 내린 한 번의 결정이 한국 정치에 얼마나 큰 파장을 불러왔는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만약 그가 서울시장으로서 성공을 거두고 대통령까지 나아갔다면 우리나라가 어떤 모습일지 상상해봤죠. 정치는 결국 사람과 선택의 연속입니다. 한 사람의 결단이 역사를 바꾸기도 하고 미래를 만들어가기도 합니다. 안철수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정치의 무게와 그 안에서 꿈꾸는 희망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정치 이야기와 깊이 있고 의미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